진짜 맛있게 생겼다.
대박. 제가 한국 배달 이거 중국 음식 시킬 때 이거 반납해야 된다는 게 처음에 되게 신기했어요.
아, 진짜?
이게
배달이 이렇게 되는 게 너무 신기해.
아, 진짜?
근데 요즘은 반납 안 하는 데도 있어요.
이런 걸로 배달해서
요즘은 네, 이런 걸로 많이 줘요. 야, 이거 한 두 입에 먹을 수 있어.
여기 쟤네 줘.
우리 하나 둘 셋 그래.
잘 먹겠습니다. 하나 둘 셋.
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우리 먹으면 말이 없어지는데.
와, 진짜 많다.
와, 맛있겠다.
이거 대박인데?
이쪽에다.
잘 먹겠습니다.
진짜 맛있어.
너무 감사합니다.
여러분, 여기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거.
나 부대찌개.
나 탕수육.
부대찌개?
나 탕수육 아니면 부대찌개.
좋아해? 나 다 좋아.
나 그런 게 어디 있어?
아니, 조심해.
왜 못 들은 척 하고 싶었는데 뭔가 아니야. 나 이 탕수육 처음 먹어본 것 같아.
찹쌀 탕수육.
보기만 했는데.
여러분, 걸그룹이 이래도 되는 겁니까?
짜장면 정연아.
진짜 조용히 먹을 때 약간 정말 딸기잼 같다.
아, 진짜 맛있어. 이렇게 한 멤버도 안 빼고 다 같이 먹는 적 오랜만인 것 같아.
오랜만인 것 같아.
진짜.
응. 그러네.
너무 맛있다.
너무 말이 없다.
너무.
우리 진짜 먹으면 말이 없어지는데.
진짜 저희 먹으면 진짜 말 없어지는데.
이거 부대찌개도 보고 있어야 돼. <laughs> 부대찌개 너무 기다리는 거 아니야?
끓어요?
안 끓어요. 이게 많아가지고 양이.
지효 부대찌개 진짜 좋아한다.
맞아.
내가 진짜 주 3회는 먹는 것 같아.
3회?
응.
5회?
아, 요즘 진짜 많아.
여러분은 탕수육 부먹이에요, 찍먹이에요?
찍먹. 찍먹이죠.
나 혼자 부먹이에요.
그러니까.
부먹 해두면 맛이 없어. 저는 눅눅한 게 좋아요.
근데 정연이는 입맛이 진짜 특이한 게 채영이도 그렇고 삼각김밥 같은 거 먹어도 안 데워 먹는 거 좋아하고.
맞아.
콜라 탄산 같은 것도 막 김 빠진 거 좋아하고.
근데
난 차가운 거 좋아.
차가운 게 더 맛있는 것 같아. 난 그거 인정.
체해. 밥 뭉친 거 먹으면 체해요.
맛있다.
우리만 먹으니까. 그러니까 우리 감독님들이랑
피자 하나씩 드릴까요? 이거 젓가락 썼으니까.
그럴까요?
이거 안 쓴 거.
드리자. 이거 있어.
좋아요.
피자 드립니다.
우와, 이거 신기하다.
여기 감독님들.
손으로 드려도 되나?
<laughs> 똑똑한데 양손으로 들고 왔어. <laughs> 끓어 끓어?
끓어 끓어.
지효와. <laughs> 지효 언니 부대찌개 좋아하는 이유.
맛있어요.
지효 연습생 때부터 부대찌개 좋아했어.
아쉽다, 밥이 없어서. 외국 멤버들이 한국 음식 좋아하는 거 엄청 많잖아. 근데 모모는 족발이었는데 최근에 바뀌었잖아. 뭐였지? 육회였나?
아니, 바뀌지는 않았어. 이게 말하는데 항상 이제 산낙지로 갈아탔냐고.
응.
근데 갈아탄 거 아니에요. 그냥 족발은 기본으로 계속 사랑하고 이제 산낙지는 그 추가됐고 약간 그 식이 있잖아요.
최근에
그 홍콩 마마 갔잖아요.
네.
근데 팬분한테 족발을 받았어요. 홍콩에서.
맞아요.
모모는 그거 그 족발 장인이에요.
앞다리 뒷다리도 뒷다리가 맛있어.
네, 앞다리 뒷다리 구분해요.
나 찹쌀 탕수육 너무 맛있어.
나도.